추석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명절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지 걱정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은퇴를 앞둔 분들이나 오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에게는 생활비 부담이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 이번 추석에는 정부가 소비쿠폰과 별도로 추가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일 인당 삼십만 원, 사 인 가구 기준으로는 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현금을 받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보충하고 명절 준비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중요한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지원금을 놓치거나 신청 방법을 몰라 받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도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보니 신청 절차를 어렵게 생각하거나 필요한 서류가 많을 것 같아 포기하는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사례를 보면 은퇴를 앞둔 한 가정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두 자녀를 둔 가정인데 매달 생활비를 마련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 추석이 다가오면서 명절 선물과 준비 비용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이번 추가 지원금 소식을 접하고 정부에서 안내하는 절차에 따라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가계에 직접적인 도움을 받으면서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점은 지원금이 단순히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신청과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혼자 사는 오십 대 시니어분입니다. 월세와 공과금, 생활비로도 빠듯한 상황에서 추석 준비를 걱정했습니다. 주변 친구에게서 지원금 소식을 듣고 바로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이 안내해 준 대로 서류를 제출하니 예상보다 빠르게 계좌로 지급되었습니다. 이분은 이번 지원금을 통해 장보기와 선물 준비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었고 외로움 속에서도 명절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정보를 접했을 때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다자녀를 둔 육십 대 부부입니다. 은퇴 후 자녀들을 독립시키고 소득은 제한적이었지만 명절에는 자녀들을 챙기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정부 지원금 소식을 통해 가계 계획을 다시 세우고 필요한 비용을 분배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가족 모두가 부담을 느끼지 않고 명절을 준비할 수 있었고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가족 구성원 전체의 안정과 만족을 높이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이 지원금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행정 안내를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시군구별로 지급 일정과 신청 방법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인터넷이나 주민센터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분증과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와 같은 기본 서류를 준비하면 신청 절차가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셋째, 신청 시점에 맞춰 행동해야 합니다. 안내가 시작되면 바로 신청하고 담당자와 확인 절차를 거치는 것이 지급 지연이나 누락을 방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넷째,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혼자 신청이 어렵다면 가족이나 친구에게 도움을 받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지급받은 후에도 사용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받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명절 준비나 생활비 보충 등 구체적으로 활용 계획을 세우면 지원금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 추가 지원금은 단순히 금액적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이 명절을 준비하고 생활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소득 기준이나 가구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정보를 알고 적절히 대응하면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이러한 정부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알려주고 필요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청 절차를 쉽게 생각하고 바로 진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지원금은 일시적인 현금 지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생활 안정, 명절 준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등 여러 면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보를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막상 신청 시점에 늦게 알거나 서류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추석 전 지급 확정 소식을 접하면 바로 확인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지원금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은퇴를 앞둔 시니어나 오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은 계획과 준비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생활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명절 준비의 부담을 줄이며 가족과 함께 안정적인 시간을 보내기 위해 이번 지원금을 적극 활용하시길 권장합니다. 또한 주변의 동일한 상황의 지인들에게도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 지원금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지급 방식이나 금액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정보 확인과 신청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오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도 추석을 조금 더 여유롭게 준비하고 생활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을 앞두고 정부가 발표한 추가 지원금 소식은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소비쿠폰과 별도로 일 인당 삼십만 원, 네 인 가족 기준으로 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명절 준비와 생활비 부담을 줄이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원금에도 불구하고 노후에도 계속 일하고자 하는 의욕을 꺾는 제도적 장벽이 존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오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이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이어가고 싶어 하지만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감액, 소득 제한 등으로 인해 일을 시작하거나 유지하는 것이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단순한 지원금 이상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소득과 연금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노후에도 일하려면 현재 본인이 받고 있는 연금 수준과 소득 기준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에 따라 감액되거나 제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를 미리 계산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근로소득이 일정 수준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일의 형태와 시간을 조정해 감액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정부 지원금과 지역별 혜택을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번 추석 지급되는 추가 지원금뿐만 아니라 주거급여, 의료비 지원, 생활안정자금 등 여러 제도가 존재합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활용하면 노후 생활의 질을 높이면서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구원 수와 거주 지역에 따라 지급액이 달라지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 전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일과 소득을 계획적으로 조합하는 것입니다. 노후에도 일하고 싶지만 연금 감액이나 소득 제한이 걱정이라면 아르바이트나 프리랜서 형태로 근로시간을 조절하며 소득을 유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소득을 분산하고 유연하게 관리하면 제도적 제한으로 인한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일의 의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정보와 네트워크 활용입니다. 정부 정책과 지원금, 연금 제도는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또한 지역사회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비슷한 상황의 시니어와 정보를 공유하면 제도 활용과 계획 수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재정 계획과 예산 관리입니다. 지원금을 받더라도 사용 계획이 없으면 일시적인 도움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명절 준비, 생활비, 의료비 등 필수 지출을 우선적으로 계획하고 추가 지원금과 연금을 조합해 장기적인 생활 안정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전략을 통해 단순히 지원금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노후에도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경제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추석 지원금처럼 단기간 지급되는 금액은 생활비 부담을 줄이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연금과 소득 계획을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지원금이나 제도가 단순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획과 전략에 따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적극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자신의 소득과 생활 상황을 분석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노후에도 일을 계속하고 싶다면 제도적 제한을 이해하고 이를 우회하거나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하는 의욕을 꺾는 장애물은 제도나 규정일 수 있지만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추석 전 지급되는 추가 지원금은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노후 전략을 세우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계획과 정보, 그리고 실행력이 결합될 때 지원금의 효과는 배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을 참고하시어 명절 준비와 노후 생활 계획을 동시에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면 지원금과 연금, 소득의 조합이 훨씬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번 지원금을 놓치면 어떤 부분에서 불편이 생길 수 있는지 또는 추가적인 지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단순한 명절 준비를 넘어 노후에도 이를 지속할 수 있는 전략과 계획을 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이 생각하는 노후 일자리와 지원금 활용 방법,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과 의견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노후 생활과 명절 준비 모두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훨씬 여유롭고 안정적이 될 수 있습니다.